뜨신 친구들 아항영. 아, 네네. 그 로에베 가방, 로에베 스타일 가방 잘 뜨고 계시죠? 제가 최근에 소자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카메라를 옮기기 힘드니까 이렇게만 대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중자, 중간 사이즈, medium 사이즈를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다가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약간 간단하게 분석하고 넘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쉬어가는 타임으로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 영상을 잠깐 찍어 봅니다. 네, 보시면은 일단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 모델은 중간 사이즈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미 이렇게 사이드 판, 옆판을 만들어 놨는데 줄무늬 없는 걸로 만들어야지 했다가 또 줄무늬를 보니까 예뻐 보이는 거죠. <laughs> 그래서 급 이제 그거 방향을 바꿨어요. 이제 줄무늬 버전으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이제 일단 이렇게 옆판, 앞판 새로 뜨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잠깐 보자면은 코스는 뭐 화면에 나오는 모델이랑 거의 비슷하게 되더라고요. 얘는 제가 뜬 스티치랑 옆으로의 코스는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보시면은 요 사진에서 옆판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25코 정도 있는데 이건 내가 뜬 건 몇 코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27코 했네? <laughs> 27코 했네? 이게 근데 이게 반대쪽을 셌을 때는 27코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센치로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폭이, 이것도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거예요. 폭이 아니야, 깊이가, 옆폭은, 여기 옆폭은 깊이가 되는 거죠. 깊이가 15cm. 일단은 살짝 부족하죠. 근데 이 정도면 <laughs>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5cm에서는 살짝 부족한데 저는 이 정도도 괜찮겠다 싶어서 그냥 저는 이렇게 유지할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앞판을 붙인 다음에 살짝 부풀어 오는 느낌으로 사이즈를 쟀을 때는 한 뭐 15가 나오겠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높이가 25.5 근데 이렇게 쟀을 때 이제 제가 잰 거 딱 25.5가 나오죠.
근데 이게 그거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도 앞서 말씀드렸지만 얘 거보다 제가 뜬 게 기둥이 좀 더 뭐랄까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층수가 요 사진에서 했을 땐 층수가 더 적은데도 불구하고 센치는 25cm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단색으로 짠다든지 어쨌든 할 때는 사이즈를 맞출 때는 사람마다 땀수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일단은 옆폭을 잡고 센치에 맞춰서 뜬 다음에 그걸 토대로 나머지 코를 잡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다시 뜨고 있는데 보시면은 <coughs> 앞폭이 어디서 <laughs> 어딨어? 폭이 30cm, 30cm고 지금 제가 지금 앞판 뜨고 있는 게 지금 이렇게 뜨고 있거든요. 앞판이 이렇게 해서 거의 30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코를 잡아놨는데 잠깐 이거를 영상을 찍는 거는 뭐냐면은 코수도 지금 앞판에서 여기 센 거를 거의 그대로 픽업했거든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 2, 3, 4, 2, 5, 2, 6, 2, 7, 2, 8, 2, 9, 30, 3, 1, 3, 2, 3, 3, 4, 3, 5, 3, 44, 1, 4, 2, 3, 4, 4, 4, 5, 4, 6, 4, 7, 4, 8, 4, 9, 50, 5, 1, 5, 2, 53, 53. 제가 제일 처음에 제작을 하기 시작했을 때는 단색을 기준으로 숫자를 셌었거든요. 지금 이거 단색, 이게 똑같이 단색의 중간, 그러니까 중간 사이즈의 medium 사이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 2, 3, 2, 4, 2, 8, 2, 9, 30, 3, 1, 3, 2, 3, 3, 3, 4, 3, 5, 3, 6, 3, 7, 3, 8, 3, 9, 40, 4, 3, 4, 4, 4, 5, 4, 6, 4, 7, 4, 8, 4, 9, 50, 5, 1, 5, 2, 5, 3, 5, 4, 5, 5, 6, 5, 7, 5, 8, 5, 9, 60, 61 이렇게 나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 얘네들 진짜 사람 헷갈리게 만드네. 그러니까 똑같은 중 사이즈인데 지금 사진을 제가 이거는 기본 오리지널 색상 보죠. 디테일을 보시면은 medium 사이즈 맞죠? 디테일 보시면은 센치 폭이랑도 똑같아요. 30에 15cm. 그런데 이렇게 그러니까 뭐랄까 기본 색상의 <laughs> 코수를 셌을 때랑 이렇게 그 배색 색상의 코수를 셌을 때랑 코수가 달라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앞전에 작은 사이즈 영상 분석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색깔마다 코수가 다 달랐잖아요. 그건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게 자연 잎사귀, 그러니까 야자수의 나무의 잎사귀에 를 그대로 말려서 사용한 것 같으니까 오리지널은. 그러다 보니까 각각 두께가 일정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좀 얇은 걸로 만든 사람은 어쨌든 규격의 사이즈는 나와야 되니까 그걸 늘려 가지고 코수를 늘려서 좀 더 이렇게 총총하게 만들고, 약간 큰 거를 만든 큰 좀 넓은 걸 사용한 사람은 비교적 뭐랄까 코수가 적게 해도 넓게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혹은 이렇게 홈페이지에 올릴 때는 약간 샘플로 영상을 사진 같은 걸 먼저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후에 만든 제품들은 균일하게 나올 수도 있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코는 무시하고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내 땀수에 맞춰서 센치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요. 일단 그렇게 진행할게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일단은 요 센치를 보고, 네, 그러니까 스와치의 센치를 재가지고 코수를 계산해서 그렇게 뜨면 될 거고요. 대충. 그리고 그냥 중요한 거는 줄무늬를 넣는 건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게 사람마다 말했다시피 코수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몇 층 올리고 이렇게 해서 배색을 하세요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비율적으로 맞춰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잠깐 요걸 준비해 봤거든요. 가방 밑판 이렇게 그리드를 가져왔죠. 자, 이렇게 돼보면은 이게 이 그리드, 이 사각형이 총 20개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그리고 밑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구. 그러니까 20개에서 그러니까 20분의 9 지점에서부터 그러니까 20분의 9 지점에서부터 그러니까 배색을 시작하면 된다는 건 거죠. 그러면 뭐냐? 어디 갔어? 높이가 25.5cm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25.5cm의 20분의 9는 잠시만요. 25.5 나누기 20 곱하기 9는 11.5cm 정도에서부터 배색을 시작하면 된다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미리 뜬 스와치를 토대로 배색 위치를 한번 잡아본 거였는데, 자, 이렇게 센치를 재볼게요. 11.5cm라면 한 요 정도죠. 자, 11.5. 그러니까 이쯤에서부터 대략 뭐 이런 느낌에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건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러면 여기서 1, 2, 3, 4, 5, 6, 7, 8, 9, 10, 10.5가 되잖아요.
그런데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배색을 반쪽짜리부터 시작할지 뭐 전체짜리부터 시작할지를 정해서 하면 되는 건데, 여기 끝에 정갈하게 전체짜리가 하나 둘 세 개 있기 때문에 반 내림에서 저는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긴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세로 샘플을 뜨면서 좀 더 쫑쫑하게 떴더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자, 11층 뜬 거 높이와 10층 뜬 거의 높이가 거의 비슷하죠. 좀 더 쫑쫑하게 떴더니 11층 떴을 때의 그 사이즈가, 자, 보시면은 대략 이렇게 11cm가 나와요. 그리고 테두리 밑에 돌리면은 한 0.5 넣는다 생각하면 11.5가 거의 떨어지기 약간 적당하게 맞겠죠. 그래서 제 거 스와치 같은 경우에는 11층 뜨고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센치로 비교해 가지고 하시면 비율적으로 잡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너무 넓으면은 이렇게 위로 떴을 때 위로 보시면은 3층 올라가고, 그러니까 3층이라는 게 저는 여기서 겹뜨기한 이렇게 큰 코를 한 코로 쳐가지고, 그러니까 한 층으로 센 거예요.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1, 2, 3. 자, 그러니까 1, 2, 3 그리고 1.5, 이건 0.5, 그리고 1.5, 그리고 1, 2, 약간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 비율 그렇게 해서 코수가 올라가지만은 전체적인 코수가 크면은 예를 들어서 시작 지점은 여기지만 끝 지점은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똑같은 사이즈로 떴을 때 말하는 거죠. 높이를. 그러면은 손잡이라든지 그런 전체적인 비율이 약간 망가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살짝의 요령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란 줄을 요 한 칸 아래에서 시작한다든지, 혹은 아니면 노란 줄을 이렇게 딱 크게 하기 힘들면 뭐 2.5층만, 그러니까 2.5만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조절을 해가지고 약간 요 가방 손잡이 시작하기 전에도 약간 원래 바탕색의 여백이 나올 수 있도록 조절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혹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을 살짝 줄여서 이제 요 손잡이 요 부분을 좀 올려가지고 어쨌든 요런 느낌이 나오도록 좀 그런 요령이 필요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똑같이 만들기가 재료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저는 요거를 지금 토대로 해서 이제 중간 사이즈를 뜨고 있는데, 줄무늬로 떠서 뜨면은 기본적으로 단색을 뜰 때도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사이즈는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줄무늬를 기본으로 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만들면서 영상을 찍어서 이제 또 이제 햄버거 등급, 버거 등급 멤버십 영상으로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멤버 가입하신 분들은 기다렸다가 제가 잡은 비율로 그대로 따라가시면 될 거예요. 이것도 보면은 이제 만들면서 또 재밌는 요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도 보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저도 이게 기대가 됩니다. 단색 만드실 분들은 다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사이즈대로 센치만 올라가면서 약간 배색이 필요 없으니까 코스가 좀 크더라도 그냥 사이즈 맞춰가지고 올리시면 되는 건 거예요. 단색은 쉽겠죠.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한번 완성되면은 수놓는 거를 도전해볼까 싶기도 해요. 이렇게 전체를 수놓는 것도 한번 이건 도전해볼까 지금 싶기는 한 건데 아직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수놓는 영상을 올리긴 할 건데 이렇게 샘플 스와치에 이렇게 뜨는 걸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샘플만 보여드릴지 전체에다 수놓는 걸 할지 그거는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볼게요. 아무튼 그래도 어쨌든 올라올 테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무슨 얘기 하렸더라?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중간 사이즈부터는 이런 식으로 안에 참고로 오리지널은 이렇게 가죽 패치, 그러니까 가죽 주머니가 달려 있어요. 안감이. 그리고 이렇게 D링 같은 건 이런 식으로 해서 크로스끈 다는 건데, 중간 사이즈는 저 완성되면 이렇게 어쨌든 크로스끈도 한번 달아볼 거니까, 그리고 요게 완성되면 이제 패키지도 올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정확한 실 소요량은 지금 단계에서 판단하긴 그런데, 지금 제가 옆판을 하나 뜬 거, 이거 옆판 하나는 55g 정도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 밑판은 그럼 대략 60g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옆판 두 개랑 밑판 하면은 170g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게 한 4볼 반 정도 대충 나오는 거죠. 4볼 반. 그리고 옆면, 앞면이 옆면 하나, 둘, 두 개 하고 조금 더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두 개 하고 조금 더. 그러면 옆면 더하기 아랫면 약간 거기 그 정도니까 120g 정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한 판에 120g. 그러면 한 볼이 40g이니까 3, 4, 12. 그러니까 한 판에 세 볼씩 들어간다. 앞뒤로 세 볼씩 해서 6볼. 그러면은 다섯, 옆, 옆 밑에서 5볼, 그리고 이제 앞판 뒷판 해서 6볼 하니까 총 11볼 나오잖아요. 그래서 대충 계산하기엔 11볼 왔다 갔다. 안전빵으로는 12볼이겠지만 약간 11볼, 12볼 중간 사이즈 만들 때 필요한 실량은 지금 단계에선 11볼에서 12볼 정도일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배색으로 여러분들이 뜨고 싶다고 한다면은 전체 그러니까 11벌에서 한 벌 빼고, 그러니까 바탕색 10벌을 하고 그 다음에 배색마다 하나씩 겨자, 검정, 초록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13벌이 되겠죠? 그런데 어쨌든 이거는 저는 배색을 만들어 본 다음에 그거는 제가 한번 패키지로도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일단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먼저 구매하셔도 좋지만, 지금 이 진 머스타드 겨자 색상이 지금 품절인데 일단은 6월 중순쯤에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들어오기 전에 제가 미리 약간 오픈할 수 있으면 오픈을 해서 이제 들어오는 대로 약간 순서대로 발송을 하는 패키지를 구성해 가지고 약간 그런 것도 고민은 해보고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요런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 이제 제가 만들면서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이제 코수랑 잡아가지고 디테일 같은 거를 제가 연구해가지고 뜨는 방법을 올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멤버십 관련해서 잠깐 그거 알려드릴 게 있는데, 멤버십 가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문의글이 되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멤버십 가입은, 그러니까 멤버십은 그냥 구독이 아니라 매월 일정 금액을 그러니까 저한테 후원 형식으로 해서 이제 결제를 하는, 그러니까 멤버십이거든요. 멤버십. 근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그거 보시면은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있어요. 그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위에서부터 간식 등급, 그리고 그 다음에 커피 등급, 그 다음에 버거 등급, 세 번째 버거 등급을 가입하시면 되고요. 아래 등급은 좀 <laughs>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아, 뜻이 너 열심히 하는구나, 이렇게 맛난 것도 먹고 힘내라, 그런 의미에서 좀 더 약간 에너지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후원을 해주실 분들은 또 이렇게 해주시면 또 이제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건데, 그건 자율에 맡기는 건 겁니다. 어찌됐든 그 버거 등급의 멤버를 가입하시면 전체 영상을 다 시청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참고로 어떤 분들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아마 아이폰을 쓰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애플 기기, 애플 디바이스, 그러니까 아이폰, 아이패드, 그리고 이제 맥 같은 거, 아이맥, 맥북 같은 거는 애플 기기에서는 그 어떠한 이유로 결제를 애플에서 막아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멤버십 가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멤버, 그러니까 애플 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거 가족이나 지인 중에 혹은 뭐 PC방 같은 데서 그 컴퓨터 PC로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기기로 잠깐 이렇게 로그인을 한 다음에 거기서 가입을 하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그러니까 내 애플 기기에서는 자동으로 연동이 되니까 컴퓨터나 이렇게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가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애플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바로 가입할 수 있는 그 링크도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거를 빨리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뜨고 있는데 기다려 주시고요. 네, 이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오늘도 이게 저녁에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 제 본 채널에서 생방송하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올린 후에 한숨 돌리고 봐서 제가 왼손 채널에서, 오늘도 왼손 채널에서 생방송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뜨신의 왼손 채널 미리 구독해 주시면은, 그러니까 본 채널에서 생방 켤 때, 왼손 채널에서 생방 켤 때 자동으로 알림이 뜰 테니까 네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참여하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왼손 채널 링크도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 이따가 또 생방송에서 뵐 수 있는 분들은 뵙도록 해요. 그러면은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